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프로페셔널 도경쌤입니다.
안녕하세요.
저는 홀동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홀동님 머리 스타일을 완전히 바꾸기 위해 왔습니다. 그전에는 올려서 이마를 이렇게 드러냈는데 내려달라는 요청이 많으셨죠? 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은 약간 내려서 약간 샤이 보이 느낌으로.
네.
<laughs>
Let's get it!
이제 홀남매 채널에 또 뭐 올라와요?
브이로그.
브이로그?
근데 진짜. 근데 브이로그가 원래 재밌을 수가 없죠. 자기 합리화.
<laughs> 자기 아니야. 나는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을지나 모르겠네.
정말 어려워요.
아무도 내 일상 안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.
근데 밖에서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엄청 쳐다봐요.
아, 맞아.
막 할아버지들은 물어보고 뭐 하는 거예요?
아, 뭐 하냐고, 뭐 찍냐고. 그럼 뭐라 그래.
그냥 혼자 노는 거 찍는 거예요.
<laughs>
근데 누나 거 보고 하러 오는 사람도 있어요?
많아, 엄청 많아요. 다 홀동님 보고 머리하러 오는데?
진짜요? 이제 홀동 보고 왔다고 해주세요, 여러분.
아, 얼른 홀동 보고 와주세요.
홀리 보고 왔어도 홀동 보고 왔다고 해주세요.
맞아. 홀동 보고 왔다고 해주세요. 난 되게 내가 끼가 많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세상에 너무 끼 많은 사람들이 많았어.
저는 스튜디오 밖에 나오면 다 사라져요.
스튜디오에서만.
나올 수 있는.
실내 체질.
네.
<laughs> 굳이 막 꾸미지 않아도 그런 타고난 자기 그게 있어야 되나 봐.
근데 실장님도 누나랑 영상 찍는 거 보면,
아, 이게 뭔가 이렇게 카메라 켜면 안 나와.
여러분은 도경쌤의 하소연을 듣고 계십니다.
아니, 홀남매 채널에는 악플 안 달리죠?
좀 있어요.
좀 있어?
네. 몇 명. 그래도 굉장히 적은 편이죠. 외모 평가. 근데 그런 사람들 딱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.
별로 신경 안 쓰게 되죠.
네. 타격 없음.
약간 방구석 키보드 워리어.
네. 그런 사람들은 불쌍하니까.
아니, 근데 옛날에 뮤지컬 했었어요?
아니요, 그냥 그 성악 공부를 했었어요.
근데 뭔가 하면 되게 잘 어울려.
솔직히 노래 제일 많은 영상 만들 때 시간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조회수가 제일 안 나와요.
사람들이 요즘 막 재미를 찾았나 봐.
맞아요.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치킨 시켜가지고 먹었는데 30만인데
<laughs> 그 열정적으로 노래해 했는데 막.
노래 막 2주 작업했는데 7만 나오고.
그 팬들은 기본적으로 다 보지 않아요?
열성분들은 다 봐주시고
난 다 보는데. <laughs>
항상 도경쌤 댓글 있어요.
나는 광고도 잘 안 남겨요. <laughs>
감사해요. 도경쌤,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뭐야?
이 빨대는 왜 꽂는 거예요?
아, 고무줄 자국 날까봐. 아, 이게 원래 스틱이 따로 있는데 이게 좀 길게 꼽으려고
이거 안 하면 고무줄 자국이 남아요?
이렇게 모발이 꺾여요.
살짝 물로 살짝 적셔주고
예쁘죠?
약간 제가 좀 컬이 들어가면 동글동글해 보이는 이미지라서 약간 직선적인 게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젖은 느낌으로.
무스예요?
여기 손질할 수 있겠죠?
네.
그냥 다 말린 다음에 겉에만 살짝 물 묻혀서 무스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끝났어요.
약간 수척한 남자 느낌으로 <laughs> 펌을 했습니다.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수척해 보이게.
짱이에요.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